오늘은 며칠이더라? 오늘 십이월의 어느 날 네, 콘서트 십사일 날 콘서트 준비하러 왔대요. 십이월 십육일, 십칠일 콘서트 연습 합주가 끝났고요. 쌍꺼풀 생겼죠, 그죠? 너무 다행이죠. 원래 이거 찝는데 비싸잖아요. 아, 네, 또 우리 건반 연주자분들,
안녕하세요.
우리 황 박사님 이번 공연 그리고 뭐 잘 부탁드리고, 우리 영호 씨도
잘 부탁드립니다.
예. 이번 공연 어떨 것 같으세요?
아, 비밀입니다.
비밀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할 것 같다라는 뜻이죠. 우리 마스터상도 계신데 마스터상에게 한번 여쭤볼까요? 이번 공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모르겠어요, 저는.
<laughs> 그렇습니다. 어, 공연 진짜 열심히 준비를 했고요. 우리 원석 씨 부상은 괜찮아요?
아, 예.
네, 이번에 네.
아, 라이브 하시는 거.
또 이렇게 부상이 있으신데도 기타 정말 잘 치시거든요. 또 이렇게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온, 무대에서 이렇게 아마 목발을 짚고 올라가실 텐데 여러분들께 어, 드릴 말씀 있나요, 미리?
네. 드릴 말씀이요? 글쎄요.
<laughs> 무대에서 아무튼 부상 투혼으로 이번에 같이 하게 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제이스톤. 제이스톤 요즘 노래 자꾸 부르잖아요.
강요를 받고 있다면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laughs> 그렇습니다. 다 같이 열심히 준비 중이니까요.
화이팅!
화이팅! 어, 제 세팅 보여드릴까요? 어, 카메라 어떻게 돌리니 이거? 나이가 들어서 잘 안 보여. 아이고.
아니 옷, 옷 뒤에 한번 보여.
아, 옷, 알겠습니다. 이 내 기타도 있고, 노드도 있고. 아, 맞아요. 이거 이번에 merchandise. 이거요? 이거 되게 제 사이즈에 맞춰서 만드셨다고. 어때요? 잘 어울려요? 어때요, 대리님?
멋있습니다.
예, 멋있대요. 마스크는 혹시라도 그냥 목에 요즘 많이 노래하니까 그냥 목을 좀 보호하기 위해서.
이거 보시면은 그린하우스라는 이번에 콘서트 이름인데 사실 제가 살던 아파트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 옷에는 제가 살던 아파트의 주소와 그 호수가 적혀 있답니다. 음. 아무튼 요거, 요걸 아마 혹시라도 뭐 보스턴 나중에 여행 가실 일이 있다면 입고 가면 아마 되게 재밌는 상황일 거예요.
와, 형 티 진짜 예쁘다. 어디 거예요?
이거 이번에 구찌인데?
아, 에?
이번에 구찌야!
아, 진짜요? 어, 메이커인 줄 알았어요.
<laughs> 메이커인 줄 알았대요. <laughs> 사회생활 참 잘해 보면은. 아, 뭐 대림아파트 이백이 호 이런 느낌이냐고요? 비슷하죠. 어, 한 곡만 스포해주세요. 신곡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기존에 하던 곡들도 있고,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일, 이, 삼 회차가 다 setlist가 달라요. 그래서 또 연주자분들도 같이 또 연습도 많이 해주시고 해서 좀 다 다른 공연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목 관리만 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감기들을 왜 이렇게 걸리니? 진짜 피해 다니려고 저는 접종을 지금 엄청나게 맞고 거의, 어, 수액을 계속 맞고 있기 때문에. 외롭송 나오냐고요? 외롭송 너무 많이 하지 않았어요? 외롭송은 이제 그만 듣고 싶다라는 의견들이 많아서. 삼 회차 중에 제일 좋은 날이요? 뭐 첫날은 아마 컨디션이 좋아서 재밌을 거고, 이 회차는 아마 전날보다 능숙해져서 능글 맞을 거고, 삼 회차는 음, 뭔가 컨디션보단 약간 이제, 약간 이제 제가 맛이 가 있겠죠? <laughs> 그때 또 그런 재미가 있을 거고, 다 다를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연주팀도 이제 또 회차마다 좀 다르고, 그래서 아마 다 거의 뭐 다른 공연이지 않을까. 다들 이번에 느꼈지만 제가 생각보다 이제 연차수가 되다 보니까 곡이 너무, 어, 뭔가 좀 많아졌더라고요. 생각보다 보내줘야 될 못할 곡도 있고, 뭐 오히려 새롭게 추가된 곡도 있고 해서 이번에 새 앨범 다 듣고 오세요. 음. 그러면은 되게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뭐 모르셔도 전혀 노래 몰라도 재밌는 공연이긴 해요. 거의 뭐 음악이 좀 들어간 가미된 스탠딩 코미디 쇼.
아무튼 여러분들 모든 어, 공연을 놓치지 않는 게 가장 좋긴 하겠죠. 게스트분들도 또 굉장히 단, 단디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어떤 퍼포먼스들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전 이제 마무리를 해야 돼서 음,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또 빨리 선배 새부리 마스크가 잘 어울리는 미남이래요. 얘는 미남이라는 말 하지 마세요. 아무튼 맛있는 거 많이 잡수시고 전 목 관리 잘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어, 오셔서 함께 십이월 십육, 십칠 어, 이 추운 겨울날 따뜻한 온실 속에서 우리들의 뜨거운 청춘 스토리 같이 써내려가 봅시다. 네, 다짜고짜 자꾸 사랑한다고 고백하지 마시고요. 직접 얼굴 보고 하세요. 알겠어요.
공연 때 스네어가 오나요?
아무튼 여러분들 저 갈게요. 안녕.
아, 와요? 스네어 와요? 아, 네네.
바이바이.
서브 스네어까지 오나요?